느헤미야 삼 장. 그 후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서 양문을 건축하였으며 그들이 그것을 성결케 하여 그 문에 문짝들을 달고 메아 망루에 이르기까지 성결케 하여 하나넬 망루에까지, 망루에까지 이르렀더라. 그 다음으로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고 그들 다음으로 이므리의 아들 삭굴이 건축하였더라. 그러나 물고기 문은 핫세나아의 아들 자, 핫세나아의 자손들이 건축하였으며 거기에 들보를 얹고 문짝들과 자물쇠들과 빗장들을 달았더라. 그들 다음으로는 코스의 손자요 우리아의 아들인 므레못이 계수하였고 그들 다음으로는 므세사브엘의 손자요 베레키야의 아들인 므술람이 계수하였으며 그들 다음으로는 바아나의 아들 사독이 계수하였더라. 그들 다음으로는 드고아인들이 계수하였으나 그들의 귀족들은 그들의 주의 일에 협력하지 아니하였더라. 또 옛문은 파세아의 아들 여호야다와 브소드야의 아들 므술람이 계수하였으니 그들이 거기에 들보를 얹고 문짝들과 자물쇠들과 빗장들을 달았더라. 그들 다음으로는 기브온인 믈라티야와 메로롯인 야돈과 기브온과 미스파 사람들이 강 이편에 있는 총독의 보좌, 보좌까지 계수하였으며 그 다음으로는 <coughs> 그 다음으로는 금세공장의 할하야의 아들 웃시엘이 계수하였고 그 다음으로는 약제사들, 약제사들 중 하나의 아들인 하나냐가 계수하였고 그들이 예루살렘을 넓은 성벽까지 축성하였으며 그들 다음으로는 예루살렘 절반의 치리자 후르의 아들 르바야가 계수하였으며 그들 다음으로는 하루맙의 아들 여다야가 자기 집과 마주보는 곳을 계수하였고 그의 다음으로는 하삽냐의 아들 핫투스가 계수하였더라. 하림의 아들 말키야와 파핫모압의 아들 하숩이 다른 부분과 용광로의 망대를 계수하였고 그 다음으로는 예루살렘 절반의 치리자 할로헤스의 아들 살룸과 그의 딸들이 계수하였더라. 골짜기 문은 하눈과 사노아 거민들이 계수하였으며 그들이 문을 건축하고 문짝들과 자물쇠들과 빗장들을 달고 똥문까지 성벽 위에 일천 규빗을 세우니라. 그러나 똥문은 벳하케렘 지방의 치리자 레캅의 아들 말키야가 계수하였으니 그가 문을 건축하고 문짝들과 자물쇠들과 빗장들을 달았더라. 그러나 샘문은 미스파 지방 치리자인 콜호세의 아들 살룬이 계수하였으니 그가 문을 세우고 덮었으며 문짝들과 자물쇠들과 빗장들을 달고 또 왕의 정원 옆, 옆에 실로암 못의 성벽을 계수하여 다윗성읍에서 내려가는 계단들까지 이르렀더라. 그의 뒤로는 벳술 지방 절반의 치리자 아스북의 아들 느헤미야가 계수하여 다윗의 묘들과 마주대하는 곳에 이르고 또 파서 만든 연못을 지나 용사의 집까지 이르렀더라. 그의 뒤로는 레위인 바니의 아들 르훔이 계수하였고 그 다음으로는 크일라 지방 절반의 치리자 하사뱌가 그의 지방에서 계수하였으며 그의 뒤로는 그들의 형제 크일라 지방 절반의 치리자 헤나닷의 아들 바웨가 계수하였고 그 다음으로는 미스파의 치리자 예수아의 아들 에셀이 병기고에 이르는 오르막길 맞은편 성벽의 굽이에 또 한 부분을 계수하였더라. 그의 뒤로는 삽배의 아들 바룩이 다른 부분을 열심히 계수하였는데 성벽의 굽이에서부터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집 문까지 이르렀으며 그의 뒤로는 코스의 손, 손자요 우리야의 아들인 므레못이 또 한 부분을 계수하였으니 엘리아십의 집 문에서 엘리아십의 집 끝까지 이르렀더라. 그의 뒤로는 평지에 사는 사람들 즉 제사장들이 계수하였으며 그의 뒤로는 베냐민과 하숩이 그들의 집 맞은편을 계수하였고 그의 뒤로는 아나냐의 손자요 마아세야의 아들인 아사랴가 그의 집 옆을 계수하였으며 그의 뒤로는 헤나닷의 아들 빈누이가 또 한 부분, 한 부분을 계수하였으니 아사랴의 집에서부터 성벽의 굽이 즉 그 모퉁이까지 하였더라. 우새의 아들 팔랄은 성벽 굽이 맞은편과 왕의 윗궁에서 내어민 감독의 감옥의 내어민 감옥의 마당 옆에 있는 망대를 계수하였고 그의 뒤로는 파로스의 아들 프다야가 계수하였더라. 또 오펠에 거하는 느디님인들은 동쪽으로 향한 물문 건너편의 장소와 내어민 망대까지요. 그들 뒤로는 드코아인들이 또 한 부분을 계수하였는데 내어민 큰 망대 건너편에서 오펠의 성벽까지더라. 말문 위로부터는 제사장들이 계수하였는데 각기 자기 집 맞은편이더라. 그들 뒤로는 임멜의 아들 사독이 자기 집 맞은편을 계수하였고 그의 뒤로는 동문지기 스카냐의 아들 스마야도 계수하였더라. 그의 뒤로는 셀레먀의 아들 하나냐와 살랍의 여섯째 아들 하눈이 또 한 부분을 계수하였고 그 다음 그 다음은 베레키야의 아들 므술람이 자기 방의 맞은편을 계수하였으며 그의 뒤로는 금세공장의 아들 말키야가 느디님인들과 상인들의 자리까지 계수하였으니 미갑문 맞은편과 성 모퉁이의 오르막길까지더라. 성 모퉁이의 오르막길 사이, 사이부터 양문까지는 금세공장이들과 상인들이 계수하였더라.